지금부터 푸딩 푸름 교육생은 군대 입소했습니다. 네?
네?
군대에 들어왔다고요?
군대에 들어왔다고요?
푸딩 푸름 남기지 않고 다 먹습니다. 이거 전부 짜장이잖아.
와, 이거 군대에서 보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야, 푸름, 덤비지 마라. 내가 이길 거거든.
무슨 소리야? 오빠 정도는 내가 쉽게 이기지. 푸딩 푸름 얼른 밥 먹어.
뭐야, 엄마. 오늘도 짜파게티야?
벌써 일주일째 짜장라면이야. <clears throat> 미안해. 엄마가 깜빡하고 짜장라면을 샀는데 오늘 또 사와서 그래. 어쨌든 이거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짜장라면 일주일째 먹어서 너무 지겨운데.
얼른 먹어. 엄마 나갔다 올게. 오빠, 오빠, 우리 이거 새롭게 먹어보는 거 어때?
어떡해?
짜잔! 나는 불닭게티에 먹을 거야.
야, 푸름이 너 맵찔이라서 불닭볶음면 못 먹잖아.
불닭볶음면은 못 먹지만 이거 짜파게티랑 섞어 먹으면 하나도 안 맵거든. <laughs> 완전 맛있겠다.
역시 멧돼지 대단해.
니들 뭐하고 있어?
깜빡 엄마가 짜장라면을 너무 많이 사놔서 이번엔 좀 다르게 먹으려고.
그래? 재밌겠는데.
어? 근데 푸딩 오빠는 어떻게 먹으려고?
나는 비짜게티.
응?
비짜게티? 그건 뭐야?
팔도 비빔면이랑 짜파게티랑 섞어 먹는 게 완전 유행이래.
비빔면이랑 짜파게티를 섞어 먹는다고? 뭔가 이상할 것 같은데.
아니야, 엄청 맛있다 했거든. 너 한 입 달라고 하지 마.
안 해, 안 해. 색다른 오빠는 어떻게 먹으려고요?
나는 비밀! <laughs> 이따 알려줄게.
얼마나 대단하게 먹으려고. 나도 안 궁금해.
<laughs>
한번 먹어볼까? 완전 맛있다. 역시 짜파게티랑 섞어 먹으니까 하나도 안 매운 것 같아.
나도 먹어봐야지. 완전 새로운 맛인데? 뭐랄까, 짜파게티를 초장에 찍어 먹는 그런 맛이야.
나 먹어볼래.
응. 난 별론 것 같은데.
뭐가 별로야. 난 맛있는데. 먹지 마 그럼.
이게 더 맛있다.
이야, 완전 맛있겠다. <laughs>
색다른 오빠, 그건 그냥 짜파게티 아니에요?
맞아. 색깔이 그냥 짜파게티인데?
색깔이 똑같아 보이겠지만 이건 초파게티야.
초파게티? 그게 뭐예요?
초콜릿을 녹여 만든 초콜릿 짜파게티, 초파게티. <laughs>
으악! 생각만 해도 완전 끔찍해.
어우, 맞아. 그걸 어떻게 먹어.
왜? 초콜릿을 넣어 만든 짜파게티라니. 냄새부터가 아주 색다른데. <laughs> 색다르야. 아이, 배부르다. <laughs> 역시 맛있어. 난 저녁에도 초파게티 먹을 거야. 이번 초파게티는 딸기 초콜릿이거든. <laughs> 초콜릿이나 더 사러 가야겠다.
역시 달라 달라.
맞아. 색다름이야 진짜.
얘들아, 얘들아, 완전 대박 사건이야, 대박 사건!
뭔데?
설마 우리 선물 사온 거야?
그래, 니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거로 아빠가 사왔어.
뭘까? 혹시 산리오 인형?
아니면 닌텐도 게임기?
아니, 아니, 짜잔!
뭐야?
이거 짜장라면이잖아. 아, 아빠, 우리 이거 일주일 내내 짜장라면만 먹었는데, 아, 나 이거 이제 못 먹을 것 같은데.
맞아, 짜장라면 더는 못 먹어.
그래? 야, 이거 니네들이 다 먹으면 아빠가 10만 원 주려고 했어, 10만 원!
10만 원?
우리 용돈보다 많은데. 하자.
대신 다 못 먹으면 니네들이 아빠한테 주는 거야.
우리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멧돼지 네가 있잖아. 우리가 할 수 있어. 아빠, 할게.
근데 우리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아, 그니까. 아, 그리고 10만 원 받으려면 어쩔 수 없어. 다 먹어야 돼.
와, 근데 이거 완전 신기하다.
어?
공화춘 짜장라면에다가 간짬뽕을 섞은 거래. 군인 아저씨들이 완전 많이 먹는 방법이라는데?
그러면 그냥 짜장라면이 아닌 거네?
오! 우와, 라면이 8개나 들어있어.
오, 소스도 엄청 커. 오, 이게 매운 소스가 뭔데?
벌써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하다.
우리 빨리 먹어보자.
어?
응.
이거 맛있다.
진짜 점보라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이 정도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응. 이상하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왜 아직도 그대로지?
그러면 이거 매운맛 소스를 넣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한번 넣어보자, 넣어보자.
그래, 그래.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네. 나는 좀 매운 것 같은데.
근데 푸름아, 이거 계속 이렇게 먹으면 좀 질릴 것 같은데 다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나?
오, 맛있겠다.
소세지랑 먹으니까 완전 맛있다.
나도 계란에.
맛있어, 맛있어.
우리 이렇게 먹으면 장난 아빠한테 10만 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0만 원, 10만 원. 먹자, 먹자.
이상하다. 한참을 더 먹었는데도 아직도 그대로야.
아, 어떡해. 이러다 우리 10만 원 나가게 생겼어.
아, 오빠 가지고 있잖아. 내가 아무리 멧돼지여도 이렇게 큰 건 다 못 먹는다고.
아, 진짜 어떡하지?
아니, 니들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 무슨 일이 있어? 장난 아빠랑 내기를 했는데 이 점보라면 다 못 먹겠단 말이야.
맞아. 일주일 내내 짜장라면만 먹었더니 완전 금방 질렸어.
니네 할미가 그거 다 먹게 해줘?
우리가 이거를 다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있지, 있지. 그런 방법 요 있지. 니들 눈 감고 10초만 있다가 떠봐. 알겠어. 10, 9, 8, 7, 3, 2, 1.
10, 9, 8, 7, 3, 2, 1.
눈 뜬다.
어? 야, 푸름이 너 왜 군복을 입고 있어?
오빠도 입고 있잖아.
어?
여기가 어디지? 자, 다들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거기 푸딩 푸름 교육생 얼른 뛰어옵니다.
네.
네.
지금부터 푸딩 푸름 교육생을 군대 입소했습니다.
네?
네? 군대에 들어왔다고요?
군대에 들어왔다고요?
자, 푸름이 푸딩이 어깨동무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100번 합니다.
100번이나요?
아, 힘들 것 같은데. 어서 합니다.
아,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98, 99, 100.
셋, 98, 99, 100. 아, 진짜 힘들어.
아, 우리 좀만 쉬자.
누가 십니까? 조용하고 지금부터 운동장 20바퀴 돕니다.
20바퀴요?
아, 조금만 쉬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빨리 돌아.
아,
오빠, 우리 몇 바퀴나 돌았지?
10바퀴인가?
아, 20바퀴를 언제 돌아?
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돕니다. 완전 배고프다.
나도 군대 오니까 너무 배고파졌어.
푸딩푸름 이제 밥 먹으러 이동합니다. 밥이요?
네!
푸딩푸름 남기지 않고 다 먹습니다. 이거 전부 짜장이잖아.
와, 이거 군대에서 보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우와.
우리가 이걸 다 먹었어.
그니까 우리가 이걸 다 먹다니.
할미가 다 먹게 해준다고 했지.
할머니가 조교 선생님이었어?
잠깐만. 그러면 우리 장난 아빠한테 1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잖아.
오, 아싸! <laughs>
자, 10만 원.
와, 아싸, 돈이다. 아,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지 그걸 다 먹었잖아.
맞아.
<laughs>
야, 그걸 다 먹다니. 내 아들, 딸이지만 니넨 정말 대단해.
<laughs>
아, 아빠 이번 달 용돈 다 썼다.
아, 그러니까 왜 우리랑 그런 얘기를 해?
맞아, 맞아.
그래서 말인데 니네 이거 한번 더 해볼래? 이번엔 20만 원이야.
또?
또?
아!